토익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collocation들도 정해져 있단 말이야. 그래서 오늘 이제 하도 누구가 막 collocation, collocation, collo collocation 하니까 그게 뭔지 제일 잘 나오는 거 top five 뽑아가지고 조금 알려줄 테니까 한번 보자 이거지.
비밀이디.
이거는 뭐 너무 유명하잖아. 이제 우리 뭐 meet라고 들어가 있는 거, 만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 기본이지. 근데 그거는 너무 쉬우니까 토익으로 넘어왔을 때에는 뭔가 좀 충족시키다 이런 뜻으로 들어갈 거야. 그래서 첫 번째 뭐겠노? 자, meet the needs. 우리 뭐, 니, 뭐 고객님들의 니즈를 반영하여 이런 이야기 진짜 많이 하지?
It's really society's fault we failed to meet the needs of the poor. It's really society's fault we failed to meet the needs of the poor.
그 needs가 이거야. 왜 한국어만 알고 영어는 몰라, 그치? 그러면 안 되니까 meet the needs. 그 다음 기대는 뭐겠어? Meet the expectations라고 들어가는 거. 필수 조건이다라고 들어가는 거는 requirements 이렇게 되는 거. 그 다음 수요를 충족시키다. 수요도 맨날 충족시켜줘야 되겠지. 쌤, 저 collocation 영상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충족시켜주는 거야. Meet your demand, meet your needs, meet 뭐 students' needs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 그래서 meet the needs, expectations, requirements, demand 이런 거. 마감일을 맞추다는 뭐겠어? Meet the deadline. Meet the deadline. 마감일을 맨날 맞추라고 있는 거니까. 근데 우리가 마감일을 맞추기가 쉽다, 어렵다? 어렵다. 그러니까 meet이 아니라 miss the deadline. 이런 것도 잘 나오지. 나중에 또 쌤이 정리해 주겠지만 마감일을 놓칠 것 같으면 연장하다 이런 것도 많이 나오니까 좀 이따가 extend라는 것도 나올 거야. 자, 목표를 달성하다. 이건 뭘 것 같아? T로 시작하는 거. 목표. 타겟 맞지? target 이렇게 들어가면 돼. 근데 둘 다 돼. 어, meet one's goal도 괜찮고 target도 괜찮아. 할당량을 채우다라고 들어갈 때는 아이고 meet the quota라고 하는 거야. 할당량을 채우다. 그래서 뭐 이번에는 뭐 이 A라는 영업사원이 뭐 얼만큼 팔아야 되고 B라는 영업사원이 얼만큼 팔아야 되고 이런 거 이야기할 때 전부 다 meet이라는 동사를 쓴다. 이제 그 다음으로 들어가는 게 바로 extend야. Extend period 아니면 extend due date. 그리고 아까 뭐라 그랬어? 마감 기간을 우리가 연장하다라고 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extend deadline 이렇게 가면 돼.
The Forest Service won't extend the deadline. The Forest Service won't extend the deadline.
데드라인 관련돼 가지고 이거 충족시키다 마감일을 맞추다라고 들어가는 거. 그거는 동사로 뭐라고 했더라? meet 나와야 되고 놓칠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연장해 주세요. miss 가야 되고 연장하다는 extend 가야 돼. 그러니까 이런 동사들이랑 어울림이 좋은 명사가 있는 거고 이런 명사랑 또 어울림이 좋은 동사가 있고 그들끼리 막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근데 그게 영어에 얼마나 많겠어. 그거를 다 외울 수는 없거든. 그래서 토익에 나오는 거를 정해주는 거야.
견문을 넓히다. 한국어 이렇게 들어가니까 좀 어렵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견문이 뭐야? 견문이 뭐야?
Knowledge?
어, <laughs> 그치. 아, 달림이가, 달림이 영어 좀 하네?
오!
어, 어, 당황했어. 어, 전혀 예상치 못했는데, 뭐, 나의 어떤 지식이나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니까, extend one's knowledge. 이렇게 가면 돼. 이거는 좀 너무 쉬우니까, 어, 비자를 연장하다. 이건 당연히 뭐겠어?
비자.
그치. 이런 것도 전부 다 extend 들어가야 돼요. 초대하다라고 들어갈 때 우리가 invite 제일 많이 알고 있는 거 알지만은 이거는 그 자체로 동사고 extend를 써서 들어가게 되면 extend an invitation 이라고 해서 뒤에다가 명사 형태로 적어주면 되는 거고 얘네들 무조건 짝꿍으로 가는 거다. 그래서 초대하다라고 갈 때 만약에 an invitation이 있고 너 여기다가 뭐 쓸래라고 물어보게 되면 어휘 문제로 주로 출제됐을 때 extend가 바로 떠오르는 사람은 일 초 만에 정답 고르고 넘어가는 거고 그게 아니면 어 저것도 말 될 것 같고 이것도 말 될 것 같은데 왜 extend가 돼요? extend는 연장하다 아니에요. 오히려 혼란스러울 수 있거든. 그래서 collocation은 우리가 외워서 들어가야 돼. 설문조사를 시행하다. 설문조사니까 conduct a 뭘까? conduct a survey.
Survey.
어, 내가 또 쉬운 것만 물어봐줬지. 요것도 <laughs> 요것도 쉽잖아. conduct a 아, interview.
Interview.
어, 이제 혀도 꼬고. 그치. 인터뷰라고 안 하지, 우리는. interview라고 하지. 어, interview. 그래서
Is it possible to conduct an interview with her? Is it possible to conduct an interview with her?
이런 거 뭔가를 시행하다, 뭔가 하다라고 들어갈 때 conduct이라는 동사 쓰는 거 진짜 너무 좋아해. 그래서 conduct도 진짜 꼭 외워놔야 돼. 그 다음 좀 많은데 하나씩 가보자. 첫 번째는 조사인데 I로 시작하는 거 investigation. 음, 어려운 건 쌤이 일단 좀 했고. 그 다음에 연구라고 들어가는 건데 S로 시작하는 거 study도 마찬가지야. 그 다음에 우리 시장조사. 시장조사, 시장 설문조사, 뭐 market survey 이런 거. 시장조사 진짜 맨날 하잖아. 헉, 내가 이거를 만들어서 팔았을 때 이게 잘 팔릴까? 과연 좋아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이게 이십 대들한테 인기 많을까? 사십 대한테 인기 많을까? 이런 거 할 때 우리가 conduct uh, a market survey라고 하는 거고 평가하다, 논평하다라고 들어갈 때는 review까지 전부 다 collocation. 쌤이 다 사전 한 번 더 찾아보고 다시 한 번 더 있는지 알아보고 collocation 사전도 비교해보고 그중에서 잘 나오는 거 토익 그 경험치를 기반으로 해서 골라가지고 가지고 온 것들이니까 싹 다 외워놔. 연구나 실험을 하다. Conduct research. 실험하다. Experiment.
S 이런 식으로 언제 S 붙여야 되고 안 붙여야 되는 것까지 정리해주고 있으니까 잘 가져가도록 할게. 비밀이지. 자, 이번엔 reasonable이야. A reasonable 가격이니까 price 아니면 a reasonable offer.
Prime real estate at a reasonable price. Prime real estate at a reasonable price.
맨날 가격은 합리적으로 나와야 돼. 왜냐면 비싼 건 아무도 안 산다. 누가 비싼 거 그래 사는 사람도 있겠지. 돈이 많고 이러면은. 근데 이제 비싸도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비싼 거 말고 합리적인 거 제일 좋아하니까 reasonable이랑 얘네는 너무 어울림이 좋아. 자, 이 offer이 여기서는 명사로 쓰였지만은 그대로 동사로 빠져서 제안하다라고 동사 쓰임 가능하겠지. 그래서 제안하다, 받아들이다라고 들어갈 때는 accept, 그리고 협상하다는 negotiate, negotiate 뭐를 a reasonable price 계속 나오는 거야. 합리적인 가격, reasonable이랑 같은 말로 쓸 수 있는 거 affordable. 쌤이랑 단어 공부하고 있으면 뭐 이 정도는 다 아는 거 아니야? 그지? 음. 아니면은 또 뭐라고 할 수 있어? competitive, competitive. 뭔가 경쟁력이 있다라는 거는 가격에 있어서 그렇게 비싸게 팔 수가 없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합리적인 저렴한이라는 뜻으로 충분히 들어갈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고품질의 합리적인 가격. 일단 품질이 좋다. 좋은 품질. 어, good. <laughs> 잘했어. 아니면 우리가 뭐 high quality 이렇게도 할 수 있겠지. 그래서 고품질이다, 좋은 품질이다. 그런데 가격은 열라, 음, 합리적이다. 요럴 때 진짜 자주 쓰인다. 자, 그 다음에 highly 조금만 더 갈게. 음, 왜냐면 top five 알려줄 거니까. 적극적으로 추천받은 맨날 나오잖아. highly recommended. 그래서 뭐 이 책은 적극적으로 추천받은 겁니다. 이 레스토랑은 적극적으로 추천받은 곳입니다. Be highly recommended는 맨날 맨날 진짜 맨날 나와. 매우 숙련된 be highly skilled,
Our psychiatrist is highly skilled at hypnosis. Our psychiatrist is highly skilled at hypnosis.
높은 급료를 받는 highly paid, 자격을 갖춘 highly qualified. 기억해야 된다. 좀 이따 물어볼 거다. 평가받는은 평가받는 거니까 내가 기억이 안 나네. 존경받는 먼저 할게. Highly respected. 아, 이거 얘기해주고 싶었어. Highly regarded. Highly regarded. 음, 이것도 진짜 많이 나와. 그래서 보통 뭐 highly regarded는 평가받는 뿐만 아니라 존경받는 이랑 거의 비슷한 의미로 써가지고 아, 진짜 엄청나게 좋은 평가를 받는다, 존경을 받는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 싹 기억해야 돼. 매우 전염성이 강한 질병. A highly contagious.
disease, a highly contagious disease. 요거는 뭐 사실 토익에서 그렇게 자주 나오는 건 아니지만은 어, 그래도 나올 수밖에 없는 어, 형태로 진짜 그냥 이렇게 써. 전염성이 강한 질병이라고 할 때는 그냥 이 순서대로 쓴다고 생각하면 돼. 아예 바뀜이 없고 그냥 collocation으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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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쓴다. 이렇게 봐. 그리고 이제 매우 의욕적인 highly motivated 쓰면 돼. motivation이 의욕, 동기부여 이런 뜻으로 들어가니까 매우 동기부여가 된 의욕적인 individuals, 개인이나 professionals, 전문가라는 뜻으로 들어가는 거야. 어, 마지막 것만 딱 잡고 퀴즈 한번 내볼게. 이거 맞추면 진짜 이거를 안다? 그럼 진짜 어, 진짜, 진짜 잘하는 거야. 이게 매우 인기가 있는 이잖아. 근데 인기 있는 이라고 하면 우리가 popular만 생각한단 말이야. 근데 popular 말고 두 단어인데 그 단어 사이에 조그맣게 이제 하이픈까지 들어가 있는 상태거든. 이거를 뭐라고 한다면 sought after 이라고 해. 쌤, 저 태어나서 그런 단어 처음 봤어요. 할 수 있지. 이제 이 sought라는 게 뭔가를 찾다라는 의미를 가지는 seek라는 동사에서 변형된 거기 때문에 뭔가 계속 사람들에 의해서 찾아지는 거야. 그러면 인기가 많은 거야. 수요가 많은 거야. 그래서 highly sought after goods라고 하면 매우 인기가 많은 제품이나 품목이라는 뜻으로 들어가는 거야.
비밀이디.
퀴즈 한번 해보자잉. 설문조사를 시행하다. 이거 뭘까? 어, 오, 어떻게 conduct을 생각을 했네?
Conduct
Conduct a?
uh, survey.
오, survey. 자, 좀 걸렸어. <laughs> 자, 마감일을 맞추다. 맞추는 거.
Meet the deadline.
그렇지. 오, very good. Meet the deadline. 오, 그렇지. 잘했고. 그 다음에, 아, 이거 좀 어려운데. 매우 의욕적인 전문가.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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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고 뒤에는 뭐, professionals 아니면은 뭐, experts 이렇게 들어갈 건데 여기서 expert라고 일단 할게. 그럼 중간에 들어갈 거. 매우 동기부여가 된 이란 뜻이야. Highly.
Motivated.
오, 그렇지. Highly motivated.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요거. 아까 견문을 넓히다. 견문했잖아. 근데 넓히다. 하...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렇지. 요거잖아, 그치? 마지막 목표를 달성하다. 기억나지? 아까 내가 T라고 시작한다고 했는데 target.
Target.
근데 오, 그렇지.
Meet.
<laughs> 어, 이게 한국어가 웃기거든. 한국어는 meet one's target. 달성하다라고 하면 우리 머릿속에는 achieve밖에 안 떠올라. 근데 이제 어, 이게 아까 target이랑 같이 갈 때는 충족시켜주는 거고 그거를 맞춰주는 거기 때문에 meet 이런 식으로 이게 collocation이야. 그래서 나 우리는 이제 시험장 갔을 때 여기를 빈칸 처리하고 막 여기를 빈칸 처리하면 이거를 다른 단어를 보고 아, 얘는 얘랑 어울리지, 얘는 얘랑 어울리지. 그걸 보면서 정답 땅땅땅 맞추고 오면 되는 거야. 이게 collocation 끝.
비밀이지. 아, collocation은 이런 거구나 라는 걸 정리를 해 놓으면 되겠습니다. 끝낼게. 안녕. 야, 이것도 몰라? 어? 야!